좀 경쟁력 있는 컨텐츠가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오늘의 첫 번째 실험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김진용님께서 사연을 주셨는데 달의 반대편에 태양을 놓아주세요 라고 주문을 하셨습니다. 자, 일단 우리 달, 지금 여긴 달이 없네요. 자, 달이 있는 이걸로 갑시다. 아, 잠깐만. 근데 이게 좀 큰데요? 잠깐만, 오빗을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우리 지구 궤도가, 근데 문제가 뭐냐면은 태양의 인력이 너무 커요. 그래가지고 달이랑 같이 돌면은 나가버립니다. 얘랑 얘랑 따로 돌아. 한번 놔볼게요. 아, 바로 먹혔다. <laughs> 바로 먹혔습니다. <laughs> 잠깐만. 개판이야, 개판. 어? 자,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얘가 지구의 공전을 하려면은 요 정도 돼야 돼요, 요 정도. 자, 일단 정지시켜 봅시다. 자, 우리 지구의 모습입니다. 바로 지구 옆에 태양이 느닷없이 생긴다면 우리 지구는 엄청난 눈뽕을 당하겠죠, 이렇게. 아, 너무 빠르다, 이거 속도. 자, 실시간으로. 자, 지금 0.5배속입니다. 채금님 어서오세요. 반가워요. 자, 지구의 온도는 15도지만 아마 급속히 치솟겠죠? 아, 이게 치솟기도 전에 근데 태양으로 빨려가서 죽는다는 소리죠. 우리 달은 대기 얼마 있지도 않은 대기를 다 잃습니다. 태양풍 때문에. 근데 지구는 괜찮은 게 지금 방사능 때문에 아마도 괜찮은 걸로 보입니다. 방사능이래. 저 자기장 때문에. 자기장을 한번 볼까요? 어? 자기장이 안 나오나? 안 보이네요. 왜 안 보이지? 자, 아무튼 조금 빠르게 보도록 하죠. 자, 우리 달과 지구가 <laughs> 태양으로, 제2의 태양으로 빨려 들어가고 있습니다.
달은 엄청난 대기를 잃었고, 이제 더 이상 달은 지구의 위성이 아니죠. 이제 얘나 얘나 우린 평등한 입장이야. 다 같이 죽는 입장이야. 어? 아, 태양이, 아, 우리 지금 한국에 엄청난 눈복을 받고 있습니다. 아, 들어갔어. 달의 인생도, 달도 여기까지인가? 아, 먹혔습니다. 하지만 우리 두 번째 태양은 끄떡도 없죠. 너무 커가지고. 그리고 이 지구가 또 하나 돌고 있, 이 두 번째 태양이 돌고 있는데, 우리 지구를 먹은 태양. 자, 얘가 지구를 품은 태양 해가지고 지품에. 자, 우리 지품에가, 아, 금성까지 처묵처묵 했고요. 자, 그리고 수성도 처먹을 것 같은데요, 이거? 아, 욕심쟁이구만. 아, 아니다. 수성은, 아, 수성도 먹었어요. 아, 아니다. 수성 밖으로 나갔다. 화성도 밖으로 나갔네요. 자, 우리 첫 번째 태양과 우리 지품애가 이렇게 뺑글뺑글 돌면서 지금 미친듯이 춤을 추기 시작합니다. 과연 두 개가 만날까요? 아니, 둘이 평형을 이룰 거야. 아무래도 크기가 비슷하니까 아마 평형을 이루겠죠? 우리 수성은 아직도 살았어. 컴 바꾸니까 컴이 좀 나아졌네. 아, KSC님 컴 바꾸셨어요? 아, 축하드립니다. 잠깐만. 아, 목성도 튕겨나갔습니다. 근데 얘네 둘은 아주 개판을 치고 있습니다. 자, 한 view에서 궤도를 한번 빼보죠. 이렇게 지금 태양과 밖에서 보면은 태양이 두 개가 지금 서로 춤을 추면서 돌고 있는 모습일 겁니다. 이제 밖에 있는, 만약에 제가 천왕성에 살고 있다고 하잖아요. 그러면은 태양이 원래 이렇게 점으로 보이는데 얘네 둘이 이렇게 춤을 추고 있겠죠. 그리고 요 근처에 있는 이 먼지 덩어리들도 같이 춤을 추고 있고요. 자, 실험은 여기까지. 이번 실험은. 자, 두 번째 사연입니다. 두 번째 실험 요청인데, 모든 행성과 태양을 몇십 배로 줄여둔다면 우주가 망하는지 잘 돌아가는지 궁금해요. 줄여달라 그러는데요? 키워달라는 게 아니라. 자, 한번 보죠. 솔라 시스템으로 들어가서. 자, 모든 행성과 태양을 똑같이 10배를 줄여볼게요, 일단. 자, 사연보다 실험 요청이 나은 듯. 예, 조금 더 괜찮죠. 자, 이 매스가 크기인데, 이 크기를 줄여보겠습니다. 지금 이거 아마 그 전체 그냥 질량을 똑같이 하면은, 질량을 만약에 유지하고 밀도만 줄여버리면은 별 의미가 없을 거예요. 똑같을 거예요, 아마.
넵튠 해왕성 1.71 됐어요. 자, 일단 태양은, 태양 엄청 어두워요. 질량을 10분의 1로 줄였더니 엄청 어두워졌어요. 봐봐. 만약 지구에서 태양을 살펴본다면은 어떤 크기냐면요, 지구에서 태양 엄청 밝잖아. 이제 이래요. <laughs> 암흑입니다. 암흑. 거리는 안 줄여요. 거리는 잘못 건드리면 어차피 다 궤도가 망가져 버릴 거야. 궤도가 제대로 도나 한번 봅시다. 잠깐만. 일단 태양이 질량을 잃으니까 다 도망가네. 에이, 여기 못 살겠어, 여기. 딴 데로 가야지. 이러고. <laughs> 자, 전부 다 가고 봐버리고, 우리 지구는 얼어붙기 시작합니다. 자, 우리 지구는 시꺼멓게 얼어붙고 깜깜한 밤이 돼버렸습니다. 단체 가출을 해버리네요. 얘가 지금 질량이 줄어들어 버리니까 도망가 버리는 거야. <laughs> 이런 더러운 별. 얘는 거의 뭐 적색 왜성 정도 크기가 된 것 같아요. 10분의 1이 돼버리니까 너무 어둡죠? 실제로 지금 태양은 적색 거성이라고 하는데, 이 크기는 적색 왜성이에요. 적색 왜성이 우주의 50% 이상인가? 이래가지고 되게 많대요, 실제로는. 근데 얘는 사람이 살 수가 없는 게, 이게 이 근처에 좀 생명체가 거주하기 힘든 게 엄청 가까워야 된대, 여기에 이렇게 살려면은. 근데 엄청 가까우면은 그만큼 자기장도 강하거든요. 가까이 올수록 자기장을 보호할 수 있는 이 방사선을 보호할 수 있는 자기장이 더 강력해야 되기 때문에 실제로 생명체가 거주하기에 굉장히 좋지 않을 수도 있대요. 근데 대신에 얘는 수명이 엄청 길어요. 태양 같은 경우에 보통 100억 년 살면 끝이잖아요. 얘는 뭐 2000억 년 이렇게도 탈 수가 있대요. 1조 년까지도 탈 수 있다 그러더라고. 갖고 있는 거에 따라서 천천히 타서. 자, 우주전공은 아니요. 잡지식입니다. 자, 이 게임을 위해 공부하신 건 아니죠? 아니에요. 제가 다큐멘터리 보던가 이렇게 된 거죠. 자, 이렇게 다 튕겨나가 버립니다. 안녕, 지구. 빠이빠이. 자, 다음 실험입니다. 태양의 온도가 지금보다 100배 높다면 어떻게 될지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즉, 태양의 표면 온도는 5500도예요. 5775도. 이거를 자, 10배를 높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속도 좀 줄이고. 10배가 높아질 수가 있나? 태양이 안 커지고. 자, 고정시키겠습니다. 이 태양이 원래 실제로 더 커야 돼요. 10배가 크려면.
아, 안 돼요. 안 되네요. 왜냐면은 이 속에 있는 원소들이 다 바뀌어야 되나봐요. 10배로 한번 놓으면은 이게 또 온도가 올라가나? 아, 터졌다. 됐다. 아, 질량 올리니까 되네요. <laughs> 잠깐만. 아, 이건 좀 그런 것 같고. 자, 터트리지 말고 한번 높여봅시다. 태양에 한 1.5배 태양을 만들어 볼게요. 그리고 온도를 됐다, 됐다. 자, 태양이 이렇게 여러분들 그 과학 시간에 불 배우잖아요. 불이 이렇게 뜨거워집니다. 이 뜨거워질수록 파란색으로 빛나죠? 이래서 이 아마 태양도 이렇게 파란색이 될 거예요. 이 온도가 되면은. 근데 이것 때문에 지금 약간 궤도가 틀어진 것 같은데 수성의 궤도가 약간 엇나가고 있네요. 자, 지구의 온도 변화를 한번 살펴봅시다. 어? 온도가 왜 떨어지죠? 아, 지구가 밖으로 나가는데? 왜 밖으로 나갈까요? 질량이 늘어났는데? 아, 저 금성은 아예 화성은 안으로 들어와. 지구의 온도가 떨어지고 있어요. 또 가출하네요. 아, 이놈의 지구는 맨날 바람 나가지고 맨날 가출하고. 자, 지구가 타원형 궤도로 <laughs> 바뀌었습니다. 이렇게 돌고 있죠. 자, 지구에서 바라보는 가장 멀 때는 엄청 춥겠죠. 여기서 멀 때는 요 태양에서. 아, 태양이 이만해. 크기가 작아 보여요. 이렇게 가까이 갔다가 쑥 빠집니다. 가까이 올 때 온도가 늘어났다가 지구의 이 질량이 바뀌면서 지구 궤도에 간섭이 생긴 것 같아요. 이거를 약간 온도를 좀 다시 바꿔볼까요? 1.2배. 아, 온도가 이게 최대 상한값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아, 이게 안 돼. 태양 크기도 줄어들어요. 어? 질량이 늘면은. 아마 방금은 신성이 터져서 그럴 거야. 아, 그러네. 봐봐. 아, 신성이 터지면서 봐봐, 얘가 터진 거야. 이 사이에 1.3배, 태양보다 1.3배가 커버리면은 얘가 터져버려요. 터져버리면서 얘가 질량을 잃어가지고 얘네가 다 밖으로 나가는 겁니다. 중력이 낮아져서. 아, 이거 이렇게 되는군요. 아무튼 여기서 결론은 뭐냐면은 각 항성마다 최대 가능한 온도가 있다는 거. 이 온도를 넘기려면은 더 많은 가스와 더 고차원의 핵융합, 더 그런 고차원의 폭발이 필요하다라는 게 제가 여기서 알 수 있는 사실입니다. 아니면 토성 옆에 지구가 있다면 어떤 일이 일어날지. 우리 지구가 여기 이 토성의 고리에 살고 있다면은 어떤 일이 일어날지 한번 살펴봅시다. 안으로 처박힐지, 밖으로 들어갈지. 아, 저 궤도가, 자전축이 기울어져 있네. 저에게 지구를 토성의 위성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살펴보죠. 지구 그만 때려. <laughs> 자, 보도록 하죠. 오! 우와, 달, 와, 그림자 봐봐요. 멋있죠? 가까이 가지마. 위험해. 아, 지구가 지금 여길 돌면서 중력 간섭이 일어나갖고 이 지금 고리들이 토성으로 충돌하고 있습니다. 지금 고리 개판으로 만들고 있죠, 우리 지구가. 지금 다 튕겨내고 있습니다. 자, 지구도 아마 이거 맞으면서 좀 아플 거야. 아, 봐봐. 지구도 지금 막, 이 고리랑 부딪히고 있죠. 운석이 막 빗발치고 있습니다. 좀 돌려보죠, 빠르게. 고리가 완전, 지구가 고리를 아주 휘휘짓고 다니네요. 개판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자, 과연 어떻게 될지. 아! 자, 고리가 완전 날라갔네요. 이 지구 때문에 토성도 파편 맞는 거예요? 예, 얘가 이렇게 애들을 끌어당겨가지고. 자, 한번 보시죠. 이 지금 궤도가 사라질 때. 됐습니다. 자, 지금 이 파편이 아예 지금 사방팔방으로 다 튀고 있죠. 이 지구 때문에. 개판이 됐습니다. <laughs> 개판이 됐네요. 지금 여기 위성들도 지금 개판 됐고, <laughs> 예, 전부 다 아주 그냥 끝장이 났습니다. 토성의 고리가 이 지구 하나 때문에.
지구 온도가 왜 11도지? 아직 태양이 밖에서 보고 있어서 그런 건가? 지구가 여기서 11도일 리가 없는데. 아무튼 이건 좀 잘못된 것 같아요. 자, 우리 지구에서 보는 태양의 모습, 이 목성의, 토성의 모습 아름답지 않습니까? 우리는 맨날 토성의 고리를 보고 아름답다고 느꼈지만, 자, 이렇게 가까이에서 보면은 이런 느낌일 거다. 이렇게 망가질 겁니다. 아직도 지금 두드려 맞고 있죠? 자기 고리한테 뚜까 맞고 있습니다. 이거 얼마였죠? 21,000원입니다. 예, 자, 오늘의 실험은 여기까지 하도록.